안녕하세요. 전라도 아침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국민들한테 나라가 얼마나 위기인지 알려주기 위해서 선택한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계엄령은 헌법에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최고의 통치 행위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반란 세력들, 소위 내란 세력들이, 거시기와 민주당 찌끄레기들이 대통령을 되치기를 해서 오히려 감방에 집어넣고 지기들이 정권을 잡고 입법, 사법, 행정부를 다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대통령 권한도 그들은 내란으로 몰아쳤는데 어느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했다는 이유 하나로 어떻게 그게 내란, 반란이 된단 말입니까? 이거는 분명히 그들이 내란 세력이고 반란 세력이란 거 역사가 증명할 것이고 우리가 증인입니다. 웃기는 것은요, 헌법에 국가가, 정부가 외화를 쓰는 것은 합법이라고 합니다. 외화 반출도 개인이나 다른 단체들이 하면 안 되는데 국가가 하면 합법이란 말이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여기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거시기가 국무회의에서 노동신문을 왜 보지 말라고 하냐, 보면 빨갱이가 된다고 이러면서 다음 날부터 노동신문을 보게 아예 활짝 열어버렸습니다. 한 달에 십육만 원, 일 년에 백구십일만 원, 누가 볼까 했더니 세상에 정부라는 것들이 그들이 공식적으로 노동신문을 구입을 해서 어디다 주냐, 통일부, 국방부, 정보 안보 관련 기관, 국책연구기관, 일부 대학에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외화 달러로. 이게 합법입니까? 북한은 적국입니다. 반국가단체입니다. 근데 거기에 정부가 보낸 것은 합법입니까? 이것은 분명히 생각해 봐야 합니다. 헌법에 정부가 법률적으로 보내는 것은 합법이라고 나와 있는데 반국가단체 이적 국가 적국에 보내는 것도 합법이냐 그겁니다. 달러를 보내는데 이게 딜레마에 빠졌지 않았겠습니까? 쟤들도. 근데 딜레마 아닙니다. 그들이 반국가단체고 그들이 바로 반란 세력이라는 겁니다. 그들이 반란 세력이기 때문에 북한은 지기들도 우리가 적국이라고 말하고 있고 우리도 그들을 적국으로 알고 있습니다. 간첩죄도 북한은 간첩죄에 해당되지만 중국은 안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간첩죄를 확대해달라고 그렇게 해도 안 들어준 것들입니다. 그럼 현재 간첩죄에 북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그 북한의 노동신문을 우리나라 돈으로, 그것도 달러로 사주고 있다고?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그들이 간첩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아줌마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어떻게 그들이 권력을 찬탈해서 앉아서 한다는 짓거리가 적국에 신문을 사주면서 그것도 달러로 반출하고 있다? 이거는 안 되는 겁니다. 이러는 것들은 미국은 모르겠습니까? 달러를 지금 엄청 쓰고 있어가지고요. 얼마가 남았는지도 모른대요. 깜깜입니다. 그런 것들이 지는 일본에 가서 사요나라 고자이마스 이지랄 하면서 재무부 장관을 미국에 보냈습니다. 그런 데는 지 똘마니들 맨날 보내요. 그래서 한미 통화 스와프 연장해달라고 그 난리를 친 겁니다. 미국에서 단호하게 거절해버렸습니다. 이유는 환율 변동성이었는데요. 아마 이런 것들도 다 깔려 있을 겁니다. 야, 우리가 연장해주면 그 달러 너 북한에 다 갖다 주잖아. 어떤 이유를 갖다 대든 갖다 주잖아. 우리가 국고를 못 보지. 미국이 이러지 않겠습니까? 통화 스와프 연장 안 되는 거는 다 이유가 있어요. 다른 대통령들은 뭐 우리가 기축통화국이 아니어도 다 연장해 줬는데 왜 거시기는 안 해주겠습니까? 거시기 자체가 반국가단체, 이적단체 여기에 해당되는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북한을 이렇게 하는 행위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정상으로 보겠습니까? 우리의 적국인 유일한 적국, 헌법으로 되어 있는, 국가보안법으로 되어 있는 우리의 유일한 적국이 북한으로 되어 있는데 그 북한을 이렇게 한다? 이게 뭡니까? 이게 이적단체, 반국가단체, 반국가입니다. 거시기가. 우리의 거시기는 반국가단체 수장 우두머리입니다. 그가 반란, 내란의 우두머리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가 하면 합법이고 윤석열 대통령이 하면 불법이냐? 윤석열 대통령 계엄령이 합법이고 네가 한 게 불법이야. 적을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게 합법이겠어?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린 여러분의 아침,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